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프리즘 코어 브이뷰 중에서 Collection Manipulation을 활용을 해서 이제 컬렉션 데이터에서 필드, 즉 column을 이제 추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append field라고 하는데요. append field 같은 경우에는 column을 좀 추가를 할 때 상당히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진행을 하기 전에 이제 컬렉션 데이터를 좀 임의로 만들어 주도록 해볼게요. 저처럼 이렇게 컬렉션 데이터 하나 만들어 주시고 얘를 열어보시면은 지금 initial value랑 이런 게 지금 설정이 없어요. 필드도 지금 없는 상태고, 그래서 initial value 들어보니까 아무 column 이름이라든지 row 데이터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action stage 클릭을 해주시고 필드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필드를 추가를 하실 때는 저희 Collection Manipulation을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액션은 append field가 있어요. 그래서 append field number랑 텍스트가 있는데 그 column의 값을 넘버 형식으로, 숫자 형식으로 설정을 할 건지 아니면은 텍스트 형식으로 할 건지에 대한 거여서 저희는 오늘 column에 있는 데이터 값을 텍스트 형식으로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append field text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nput 값에는 어떠한 컬렉션에다가 필드를 추가를 할 건지에 대한 컬렉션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방금 생성한 이 컬렉션을 끌어다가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어떠한 컬렉션에다가 필드를 추가를 할 건지에 대해서 저희가 완료를 해놓은 상태고, 이제 필드 이름은 어떤 걸로 할 건지예요. 그래서 저희는 필드 이름을 테스트라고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value는 이 필드에 이 row의 데이터는 어떤 걸 넣을 건지, 그래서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라고 입력을 할게요. 아웃풋에는 저희 appended collection이라는 거예요. 즉, 이 컬렉션에서 필드가 추가가 된 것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쳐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 앞에 input 값의 col 사를 아웃풋에다 똑같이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input 값에서 필드가 테스트라는 필드가 추가가 되고 그 필드 안에 있는 값이 테스트가 들어간 것이 이 아웃풋, 즉 컬렉션 사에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옆에 link stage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포인터로 바꿔주신 다음에 set next stage에서 우클릭, 아, start stage에서 우클릭 눌러주시고 에프십이나 step over 눌러주세요. 그럼 보시면은 지금 row가 empty라고 담겨 있어요. 근데 이걸 열어보시면은 initial value나 current value, 아, current value로 가주시면은 아까 저희가 initial value 이렇게 원래 빈 값으로 current value에서도 이런 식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저희가 필드를 추가를 해서 여기 테스트라는 게 지금 필드가 추가됐어요. 근데 보시면은 저희 액션에서 이 테스트 필드 column 안에 이 row의 값을 테스트라고 저희가 액션에서 설정을 해줬었는데 지금 아무 값이 없잖아요.
이렇게 테스트라고 입력을 해놨는데 value를 테스트라고 해놨는데 지금 값이 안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저희가 이 필드를 추가를 하고 이 row도 하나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 해주신 다음에 저희가 object를 collection manipulation 말고 컬렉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쭉 내려보면은 internal business object collection이 있어요. 그래서 컬렉션을 다룰 때는 이 두 가지 object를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는 collection manipulation, 두 번째는 internal business object 밑에 있는 그냥 collections라는 브이비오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add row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성한 이 콜렉션 이름 어디 어느 컬렉션에다가 row를 추가를 할 건지에 대한 거기 때문에 여기 컬렉션 저희 기존에 생성했던 거를 끌어다 놓아주시고 이렇게 데이터 타입이 얘는 지금 텍스트 형식으로 input 값을 받고 있는데 저희가 컬렉션 형식의 변수를 넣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뜨는 거고요. 그래서 컬렉션 이름을 달라고 되어 있으니까 양옆에 대괄호를 지어주고 쌍따옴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웃풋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add row를 먼저 row 하나를 여기 컬렉션 사라는 데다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필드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refresh, 여기 좌측에 있는 refresh 버튼 눌러주시고 링크로 아까 생성했던 액션을 이렇게 이어줄게요. 그 다음에 포인터로 와주셔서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해주시고 add row 에프십으로 add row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current value에 가보면은 지금 row가 하나가 추가가 된 게 보이는데 저희가 필드가 하나가 없어요. 필드가 없어서 지금 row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append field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이러고 데이터를 확인해 볼게요. current value 가보시면은 아까 저희가 액션에서 테스트라는 필드를 추가를 하고 그 필드 안에 있는 값은 테스트라는 게 추가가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에서 음, row append field를 컬렉션 데이터에서 append field, 즉 column을 추가를 하실 때 만약 row가 없는 경우에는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collections에 있는 add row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collection manipulation에 있는 append field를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필드를 추가를 하거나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본 거는 저희가 컬렉션에서 새로운 column, 즉 필드를 어떻게 추가를 하고 그 필드 안에 값을 어떻게 자기 사용자가 원하는 값을 넣는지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